안녕하세요. 마술하는 두입니다. 오랜만에 tutorial 영상인데 시험이 끝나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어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귀 영상이니까 간단하게 기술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아마 마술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알고 계실 거고 대부분 잘 하실 기술인 second deal을 알려드릴 건데, second deal이나 혹은 뭐 bottom deal에는 보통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가장 흔한 방식은 bottom deal을 예시로 드릴게요. 스트라이크 bottom deal입니다. 이렇게 그냥 밑에 있는 카드를 가져오는 거죠. 굉장히 단순해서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딜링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빼는 거죠. 저 잘하지 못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이제 push off second deal이 있고 push off bottom deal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빼서 놓는 겁니다. 그래서 second deal로 예시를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두 장을 밀어서, 두 장 민 겁니다. 두 장을 자연스럽게 밀어서 두 번째 카드는 빼고 맨 위에 카드는 다시 당겨서 빼는 방식을 보통 이제 push off second deal이라 부르는데, 이 방식은 김준표 마술사님이 라이브나 그런 데서 자주 쓰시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잘 하게 되면은 일반인이 봤을 때 진짜 딜링하는 거랑 가장 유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일반인이 생각했을 때 실제 같은 딜링이지만은 훨씬 어렵습니다. 어렵고요. 저도 많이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second deal이 스트라이크 second deal인데, 그냥 맨 위에 있는 카드 말고 두 번째 카드를 이렇게 가져오는 기술입니다. 요건 그냥 얘를 밀고 여기 있는 부분을 빼서 가져오면 되니까 쉽죠? 쉽지만은 제가 좀 연속해서 보여드릴게요. 헛손질을 많이 하게 됩니다. 헛손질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실수를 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마술이 아니라 원래 second deal이나 bottom deal 같은 경우에는 사기도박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 하다가 막 이렇게 걸렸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빼게 되면은 당연히 의심을 하겠죠. 쟤 뭐 하는 거지? 하면서 위험해지기 때문에 헛손질을 연습을 해서 최대한 안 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 second deal은 처음에 배우는 건 쉬운데 헛손질 안 하는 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 second deal 헛손질 안 하기랑 push off second deal 잘하는 거랑 난이도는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냥 하는 것 자체는 push off가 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트라이크를 좀 위주로 알려드릴 거고요. 우선은 메카닉 그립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뭐 가끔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있는데 이게 좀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도 이렇게 잡고요. 이 상태로 엄지로 카드를 실제 딜링 할 때처럼 살짝만 밀어줍니다. 요거에 살짝만 벌릴수록 더 진짜같이 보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많이 벌리게 되면은 빼기는 쉽지만은 더 잘 보이겠죠? 왜냐하면은 여기가 더 많이 드러나니까. 근데 조금 하게 되면은 빼기는 어렵겠지만은 잘 안 드러나죠. 조금만 스페이스가 나오니까 공간이. 그래서 이제 조금 하실 수 있으면은 이제 관객한테 잘 안 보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맨 이 카드를 뭐 처음에는 적당하게 한 요 정도만 미시면 됩니다. 미시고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이 이 위에 이렇게 와줍니다. 그 상태로 빼주면서 이 오른손 중지손가락이 이 카드의 핏 부분이라 하죠. 요 A 클로버라고 적혀있는 카드의 정보가 적혀있는 이 부분에 닿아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검지가 뭐 자연스럽게 올려주고 빼주는데, 여기서 실제로 딜링 하는 거를 잘 하셔야 second deal이나 bottom deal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이렇게 딜링하는 동작에 익숙하지가 않다? 그러면은 먼저 딜링부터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신 다음에 딜링 할 때 요걸 빼면은 어차피 이 카드가 빠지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second deal은 맨 위에 카드가 남아있어요. 남아있으면 얘를 다시 당겨야겠죠. 왜냐하면은 안 당기게 되면은 이 상태로 남아요. 이상하잖아요. 당겨야겠죠. 당기는 과정과 빼는 과정을 동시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빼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실제 동작처럼 보이게 하기 위함도 있지만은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우리가 빼기 위함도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 정도만 빼도 얘는 닫아도 상관없죠. 이미 뺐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빨리 얘를 닫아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연습해 보시면서 나는 좀 늦게 빼는 게 나은 것 같다 싶으시면 늦게 빼시면 되고, 나는 빨리 빼는 게 더 안 보이는 것 같다 싶으시면은 빨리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살짝 벌려주고요. 엄지가 와서 앞으로 살짝 빼주고, 중지가 오면서 저는 이걸 닫아요. 중지가 오면서 이걸 닫고 검지가 와주고 앞쪽으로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옆쪽으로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second deal 하는 겁니다. 그래서 뒷면으로 해보자면은 빠르게 했을 때 지금은 카메라가 바로 위에서 찍기 때문에 굉장히 잘 보이지만 앞쪽에서 봤을 때 이제 보통 관객이 앞쪽 각도가 이 정도겠죠? 이 정도에서 살짝만 틀면은 이 뒷부분이 안 보여요. 뒷부분이 안 보이면은 밑장을 뺐을 때 알기가 더 어렵겠죠? 그래서 그냥 요 각도에서 보여드리면은 5클로버가 있습니다 하고 뭐 카드를 이렇게 딜링 할게요. 5클로버 어디 있을까요? 하면은 보통 여기 하겠죠. 하지만은 뭐 여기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보통 아칸이나 칸 위에 마술을 할 때 예를 들어서 5클로버가 뭐 다섯 번째 위치에 있는데 관객이 예를 들어 10을 말했다 칩시다. 그러면은 1, 2, 3, 4 이게 5클로버니까 second deal을 5, 6, 7, 8, 9, 10 하게 되면은 이제 뭐 5클로버가 나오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p change라는 기술이 있는데 이 기술 대신에 이제 이 카드를 보여주고 second deal을 써가지고 바꿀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top change는 좀 손의 행동 반경이 좀 넓고 second deal은 조금만 움직여도 뺄 수가 있기 때문에 각각 맞는 상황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끔씩 이제 딜링을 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보통 김슬기님이나 뭐 다니엘 로이 같은 이런 기술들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돌리는 걸 많이 봤는데, 뭐 돌리는 거가 저는 그렇게 필요하다고 생각되진 않는데 속도를 올리는 거에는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second deal을 하려면 이 카드를 놓아야 다음 카드를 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카드를 빼고 다시 와서 이렇게 해야 되죠. 근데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딱 놓지 않고 중간에 그냥 놔버려요. 놔버리면은 손이 가는 게 더 빠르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내릴 때보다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할 때 좀 더 빠르게 기술이 가능하겠죠. 요게 이제 장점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걸 하려면 당연히 일반적으로 딜링할 때 돌리는 방식을 알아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뭐 요렇게 해서 돌리시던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요렇게 잡으시고요. 중지가 옆쪽에 옵니다. 여기가 아니라 옆쪽에 이렇게 와주고요. 요 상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중지를 카드를 잡고 있다 가정하면은 이렇게 펴주는 겁니다. 예, 좀 이상하죠? 이렇게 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펴주면 이렇게 될 건데, 펴주면서 검지와 엄지의 힘을 풀어주게 되면은 카드가 놓아지는데 이렇게 돌아가면서 놓아지게 됩니다. 왜냐면 중지가 쳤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던지게 되면은, 사실 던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손만 가만히 있어도 지 혼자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돌리면서 딜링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second deal은 어떻게 하냐? 쉽습니다. 요거 할 줄 아시면 second deal로 하는 것도 한번 감 잡으면 쉬워요. 이렇게 잡으시고요. Second deal 빼야겠죠? 중지가 원래 여기 옵니다. 근데 이번에는 옆쪽에 올 거예요. 그 대신 검지가 원래 그냥 앞에 대는 용도였지만은 이번엔 검지가 좀 밑에를 잡을 겁니다. 원래는 포지션이 이렇게 됐거든요. 중지, 엄지가 카드의 면 쪽을 잡고 검지가 옆에 사이드를 이렇게 잡았는데 중지가 여기로 가버리니까 검지가 아래쪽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사실 밑장을 빼고 난 후의 포지션은 맨 윗장 뺄 때 포지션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기술을 모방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부분이 같을수록 더 비슷해 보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고 지금 빼서 중지 아래쪽에 있습니다. 사이드 쪽에 빼면서 돌려줍니다. 이렇게 지금 중지를 폈죠? 그 다음에 또 잡아서 돌려주고, 또 잡아서 돌려주고, 잡아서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second deal을 상당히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습도 많이 하시면은 이제 헛손질도 저처럼 많이 하지 않고 이렇게 헛손질도 안 하고 여러분들이 잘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second deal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을 알려드렸는데 그게 막 자세하게는 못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second deal을 좀 더 배우고 싶으시면은 제 채널에 영상이 하나 있긴 한데 뭐 그거를 보셔도 되긴 하지만은 다른 유튜브 채널에 second deal 검색해 보시면은 뭐 알렉스판드리아가 알려주는 것도 있고요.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알려주는 채널 많으니까 거기 가서 뭐 영어지만, 영어가 아닐 수도 있지만 영어라도 이런 식으로 영상만 보게 되면은 대충 이해가 갈 거예요. 그 상태로 이제 계속해서 연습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술하는 두비였고요. 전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카드 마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